자, 오늘 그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오미영 권사님까지 들어오셨네요. 좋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처음 찾아가신 곳은 화려한 성전도 권력의 중심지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문을 꼭 걸어 잠근 채 두려움에 떨고 있는 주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죠? 이 닫았더니 말 그대로 단단히 잠그고 봉쇄했겠죠. 그들은 유대인들을 무서워한 측면이 분명히 있었지만 세상과 단절되어진 채 자신들의 두려움 속에 스스로를 가둔 사람들입니다. 누구 보고 뭐 문 닫아달라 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직접 문을 닫고 세상과 거리를 둔 채 단절한 채 문을 꼭 잠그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잠긴 문을 통과해 그들 가운데 오십니다. 문을 여신 게 아니라 부활하신 몸으로 닫힌 문을 뚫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 어떤 두려움도, 그 어떤 단절도, 그 어떤 폐쇄도 부활하신 주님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이제 물리적인 현상이긴 하지만 우리 마음이 아무리 이런저런 상처와 아픔들, 기타의 이유들로 꽁꽁 닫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그 꽉 막힌 마음의 문을 뚫고 우리의 영혼을 쪼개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 아무리 우리가 견고하게 우리의 마음을 닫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견고하게 닫힌 문을 뚫고 우리 영혼을 찾아오실 수 있는 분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개인의 어떤 판단과 생각으로 나의 이 마음의 문제, 나의 이 고통, 나의 이 삶의 현실은 해결되어질 수도 없고 이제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지점에 우리 주님은 그 문제를 둔 채 여러분 심령 속으로 뚫고 들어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이 하신 첫 마디가 뭐였죠? 19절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에 완전히 얼어붙어 있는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훈계나 꾸짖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에이레네, 평강입니다. 에이레네, 평강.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 상태를 에이레네라고 하거든요. 예수님은 그 에이레네, 평강을 선언하심으로 부활이 단순히 죽었다 살아나는 어떤 현상이 아니라 관계가 실질적으로 회복되고 존재와 존재 간의 화해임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평강의 근거가 무엇일까요? 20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금방까지 얼어붙어 있던 그들이 예수님 손과 옆구리에 있는 그 상처를 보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는 여전히 못자국과 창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더 이상 고통의 흔적이 아니라 구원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상처를 지닌 채 부활하셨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이 아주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게 복음의 신비예요. 그러니까 부활은 상처를 깨끗하게 지우는 사건이 아니라 상처를 의미 있게 만드는 사건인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죠? 우리가 세상살이 하면서 온갖 상처들을 겪게 되죠. 성장 과정 속에서도 그렇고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그 상처가 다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 상처가 어떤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 상처가 일을 하고 상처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결과를, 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참 이게 귀합니다. 이게 예수님 안에만 있는 현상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 상처 가지고 그대로 나타나셔서 제자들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을 지우고 제자들이 그 손과 옆구리에 있는 상처를 보고 기뻐하는 그 두려움을 다 물리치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로서 예수님의 이 상처가 사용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낮은담교회 모든 가족들 산다고 또 성장 과정 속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런저런 아픔과 상처와 눈물이 있을 텐데 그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는 어떤 의미를 만들어낸다는 것, 상처가 일을 한다는 것. 그래서 조금 과장되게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 상처받으십시오. <laughs> 왜냐? 상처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복이 되고 상처가 일을 하고 상처가 의미를 만들고 상처가 누군가를 살려내는 도구가 되니까요. 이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이 누리는 은혜요, 평강이요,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더 이상 상처에 함몰되어져 있지 말고 그 상처에서 그 상처를 가지고 누군가를 섬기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요즘 상처를 받아가지고 우울증에 걸리고 공황장애 걸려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 목사님들도 공황이 오셔가지고 고생하는 분들 많은데 뭐 그런 걸 왜 공황에 걸렸느냐, 우울증에 걸렸느냐 함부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안 되고 함부로 진단을 해서 이러면 공황이 낫는다, 이러면 상처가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공황장애라든지 우울증이 이런 상처들이 왜 찾아오는가 하면요, 지난 이때까지 살아온 자기 인생을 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이벤트가 자기의 삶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굉장히 부정적인 사건, 아픈 사건을 중심으로 자기 인생을 바라보고 해석할 때 공황이나 우울증이 와요. 그리고 앞으로 내 인생을 이렇게 보더라도 더 나아질 것 같지가 않아요. 자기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삶의 결과가 이렇다면 앞으로도 이것에 상응하는 그저 그런 인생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는 부정적이고 아픈 사건을 중심으로 현재의 삶을 해석을 하고, 미래는 바로 이 비참하고 남루한 현실을 근거로 내 인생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이 생각이 강해지면 공황장애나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현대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이 뭐 정신과 의사라든지 상담 선생님들 만나면 요즘 우울증, 공황장애 그 상담의 흐름이 주로 어떤가 하면 과거의 삶을 뒤돌아보게 하고 거기서 긍정적이고 의미 있고 좋았던 기억들을 중심으로 이 생각들을 교정하고 편집해서 새롭게 자기 인생을 해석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런 방식으로 공황장애나 우울증을 극복하도록 하는데, 근데 여러분 모르는 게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그 사람이 그 인위적으로 뭐 상담해가지고 이렇게 좀 바꿔주는 거 아예 효과가 없지는 않습니다만은 한번 탁 여기에 자리 잡은 자기 인생에 대한 해석이 그렇게 쉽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자기 지난 날을 이렇게 뒤돌아보며 상처와 아픔과 고생한 기억들밖에 없는 그 기억들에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께서 그 안에 들어오셔서 그의 의식과 생각을 만지기 시작할 때, 아, 지나온 내 인생 아픔과 눈물과 탄식과 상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그 안에 감사거리가 있고 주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일할 거리와 근거가 있구나 하면서 생각이 교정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을 정신과 의사나 상담 선생님들이 온전히 다 해주지 못합니다. 진짜 역사는 성령께서 일해야지 지나온 우리의 과거를 우리가 새롭게 인식하고 해석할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제자들이 두려워가지고 이제 다 끝났다 하고 문 꼭꼭 잠그고 있습니다. 이게 뭐 요즘 굳이 표현하자면 우울증이고 공황장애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예수님 자신이 받으신 그 상처를 가지고, 이 상처를 가지고 일하시잖아. 손과 옆구리에 있는 상처를 보고 그들의 기쁨이 회복되어지잖아요. 여러분, 이 똑같은 은혜의 역사가 우리 낮은담교회 모든 가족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을 만지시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의식과 생각을 조정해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상처는 그대로 있을지 몰라도 그 상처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 이 분명한 교정의 역사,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는 그 역사를 만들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들 마음의 어두움은 물러가고 주의 평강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괜찮은 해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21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이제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짧은 말씀 안에 교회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다시 세상을 보내요. 보내다, 헬라어로 아포스텔로. 집에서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아포스텔로. 이 보내다라는 뜻이에요. 보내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헬라어 단어에서 영어 단어가 파생되어져 나왔어요. 그 아우토마트에서 오토매틱이 나오고 그런 게 굉장히 많은데, 아포스텔로에서 파생되어져 나온 단어가 사도예요. 사도. Apostle이라고 하는 사도가 아포스텔로에서 파생되어 나왔습니다. 영어 단어. 교회는 모이기 위한 공동체가 아니라 보냄을 위한 공동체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보냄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모이는 것이 필요하지만 교회의 궁극적인 사명은 복음 들고 세상으로 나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자기들 두려움 때문에 세상을 향해서 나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22절에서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쉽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무런 기능도 못하고 두려움 때문에 꼭꼭 갇혀가지고 거의 죽은 상태, 심령이 얼어붙어 있는 그 상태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이 장면 여러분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목사님, 여기서 이 장면 본 것 같아요 하는 거 댓글 제일 먼저 올리시는 분에게 오늘 집에서 아침을 드실 수 있는 은혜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떠오르지 않으세요? 그렇죠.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뭘 불어넣으시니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부어넣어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주님께서 두려움에 꽁꽁 얼어붙어 있는 그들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그 두려운 마음, 죽은 마음, 공황에 걸려있는 마음, 우울증에 걸려있는 그 심령의 상태를 성령을 받으라 하시며 성령을 주심으로 그들을 살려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의 제자로 자기들의 역할을 온전히 <clears throat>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인간을 창조하셨듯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령을 불어넣으심으로 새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 20장은 단순한 부활의 이야기가 아니라 새 창조의 시작 장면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말씀은 복음의 핵심인 용서의 사명을 위탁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공동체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냥 미움으로 가득한 곳이에요. 서로 경쟁하다가 나보다 잘 되는 놈 시기 질투하고 손가락질하고, 나보다 못된 사람 무시하고 깔보고 하는 곳이 이 세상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살다 보면요, 죄와 수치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 세상 속으로 교회는 나아가서 평강의 사람들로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상처를 지닌 채 그 상처가 평화의 증거가 되었듯 우리의 상처도 누군가에게 은혜의 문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을 향해서 주께로부터 받은 그 용서를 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 말씀에 담긴 의미들입니다. 정리 한번 다시 해볼까요? 예수님은 닫힌 문을 통과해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문이 많아요, 여러분. 사람들 사이의 문, 우리의 마음의 문, 교회와 세상 사이의 문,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닫힌 우리의 마음의 문. 그 모든 문들, 닫힌 문들은 다 두려움에서 비롯되어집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그 닫힌 문을 통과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두려움 속에 숨어있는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평강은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에요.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알 때, 감각할 때, 인식할 때, 그때 평강이 찾아오는 거예요. 오늘 또 주님은 닫힌 문 뒤에 있는 우리를 부르시고 그 평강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시고 세상에 나아가 너희가 받은 그 용서를, 십자가의 그 복음, 용서의 복음을 선포하고 누군가를 살리는 인생이 되라. 우리 주님께서 그 사명 우리에게 주고 계신 거예요.